진짜 씨. 빼라. 빼라고.
오케이. 어, 됐다. 됐지?
여러분 기사 잡으셔야 돼요.
예.
다음 프로킬도 잡죠.
어, 잠깐만.
안돼.
에, 얘 암수 피했어.
안돼. 말도 안돼.
내 헤비털에.
와, 고수. 뭐야 이거? 뭐야?
어어어. 잠깐만.
아, 아.
오, 일이 났다, 일이 났다.
일단 이렇게 버프 하나 넣어놔.
이걸 돌아?
아짱 살려줘. 다섯 개인데.
나 이거 지금 이거 하는 중 삼각형.
오, 피했다.
아파. 아니,
아짱, 아짱 다섯 개인데.
오, 뭐야 뭐야 뭐야.
딜은 좀, <laughs> 딜은 좀 하게 해줘요.
누구
이거 지나가고 이거 그치?
저승사자 보시는 분이면
역시.
저, 사- 저 사람한테 가까이 갑시다.
야, 오지 마라.
<laughs>
<laughs> 언니 왜요?
예.
어, 뭐야?
아니, 저기, <laughs> 스틱님?
응? 왜, 왜, 왜? 저 기사 좀 잡아줄래요?
기사 아직 안 나왔어요.
기사가 없어요.
아, 미안. 그럼 내가 맞아서 그런 건가 보다.
저희 밖에.
아니면 버그일 수도 있어요.
셋이 뭐야?
어, 생각해보니까 이거 그거 안 가지고 왔다. 뭐야, 제가 뭐 하겠지?
응?
다 됐는데? 블루 죽는다.
조금 됐다.
까비.
이쁘게 잘 모였다.
또 가겠다 얘. 어, 안 가네? 그치.
아!
야, 지금 딜 들어가. 딜해.
블래스터 뒤에 숨어 있어야겠다.
딜해, 딜해, 딜해. 됐다.
블레,
어?
야,
뭐야 이거?
블래스터 뒤에 숨어 있어야겠다.
이거 왜 없냐 여기?
이거 구체에도 백 어택이 있네?
죽어라! 죽어라!
어, 나이스.
챗.
어, 이게
기사 이제 나왔다.
야, 나 이거 왜 안 나와?
구체에도
아니,
기사요.
뭐가 안 나와요?
저거 포탈 타고 안 나와졌어요.
늦게 들어가서 그래요. 늦게 들어.
늦게 들어간 만큼 늦게 나오더라고요.
세상에.
늦게 들어간 만큼 늦게 늦게 나와서.
어허.
야, 거기 머무르는 시간이 있어요.